표는 표준 우주 모형에 따라 팽창하는 우주에서 어느 두 시기의 우주의 크기와 우주 구성 요소의 밀도를 나타낸 것이다. 자, 이게 오답률이 제일 높고요. 문제가 조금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문제긴 해요. 자, T1은 T2보다 과거 시기입니다. 과거 시기. 그럼 지금 보시면 우주의 크기가 현재가 1인데요. 지금 T2일 때가 우주의 크기가 현재의 절반이기 때문에 T1일 때는 더 작을 때일 겁니다. 그 다음 T2에서의 우주 구성 요소의 총밀도는 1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그럼 지금 여기가 0.21, 여기가 0.21이기 때문에 얘가 0.33이니까요. 여기가 0.67 이렇게 될 거예요. A, B, C는 각각 보통 물질, 암흑 물질, 암흑 에너지를 순서 없이 나타냅니다 라고 얘기했고요. 우선은 지금 요 밀도가 얘는 변했기 때문에 얘는 물질이 돼야 되고요. 그죠? 암흑 에너지는 밀도가 유지되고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밀도가 제일 작아요. 그렇다는 건 얘는 보통 물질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어떤 경우에도 암흑 물질보다 보통 물질이 밀도가 작습니다. 그래서 중성자는 당연히 보통 물질이잖아요. 전자기파와 상호작용을 해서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기역은 동그라미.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그 다음인데 누가 암흑 물질이고 누가 암흑 에너지냐라는 것들에 대한 게 있고요. 보통 이제 공부를 좀 하시면 암흑 에너지가 현재 약 68% 정도를 차지한다, 뭐 이런 것들을 외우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아, 여기가 암흑 에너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푸시는 친구들도 있으실 겁니다만, 중요한 건 지금 우주 크기가 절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쵸? 그럼 또 보시면 여기가 8배가 커요. 그쵸? 8배가 커요. 그러면 뭐 굳이 이 문제랑 상관없긴 하겠습니다만, 우리가 보통 이제 우주의 크기라고 얘기하면 반지름이거든요. 그럼 우주의 전체적인 크기라고 얘기했을 때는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밀도를 얘기할 때는 부피잖아요. 그럼 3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8배니까 얘는 이렇게 되는 것처럼, 만약에 얘가 암흑 에너지야 라고 하면, 얘가 암흑 에너지야 라고 하면 얘는 그대로 지금 현재라고 하면요, 현재의 우주 크기가 1이 될 때 얘는 그대로 0.67인데 여기서 8분의 1씩 줄어들면 얘가 67%, 68%가 아니라 너무 차이가 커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A가 아니라 B가 암흑 에너지라는 거죠. 왜냐하면 또 뭘 착각을 하시냐면 암흑 에너지가 암흑 물질이나 보통 물질보다 비율이 큰 건 현재를 얘기하는 거죠. 과거에는 꼭 그렇진 않았어요 라는 걸 머릿속에 꼭 갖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얘가 암흑 에너지, 얘가 암흑물질이라고 하면 현재로 오면요. A는 800분의 67이 되고요. 이게 100분의 67이니까 B는 여전히 100분의 21이겠죠. 그러면 800이라고 따지면 800분의 이거 지울까요? 그럼 21에다가 8을 곱하면 8, 8, 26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 다음 C는 800분의 12 이렇게 되면서 아, 현재로 와서는 얘가 이렇게 크고 얘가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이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니은 전체 우주 구성 요소에서 B분의 A가 차지하는 비율은 이라고 얘기를 하면 B분의 A라고 얘기했을 때는 얘는 여전히 0.21이고요. 얘는 요거보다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8배가 커지겠죠. 그럼 8, 7에 56, 뭐 0.67에다가 8 곱해볼까요? 56, 8, 6에 48, 그럼 53, 5.36이네요. 근데 뭐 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차피 위에, 아래, 분모는 똑같으니까 비율이. 그러면 얘가 커졌으니까 T1이 분자가 더 커졌으니 T1이 T2보다는 크겠네요 라고 하면 되고. 그쵸? 이제 T1에서 전체 우주 구성 요소 중에 C가 차지하는 비율은, 그럼 이걸 다 더한 다음에 얘가 차지하는 비율을 계산해야 되는데 그게 좀 대충 하려고 하다 보니까 힘들어진 거예요. 실제로 계산하시면 15보다는 작습니다. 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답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었는데 그 계산은 뭐 해보셔야 되겠죠. 답은 기역, 니은, 디귿 5번이 되겠습니다.